이 학년 이 학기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 칠십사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닮은 도형에서 서로 닮은 두 평면 도형에서의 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, 어, 두 개의 정사각형을 선생님이 그린 거야. 음. 자, 이 친구 한 변의 길이가 M이고요. 한 변의 길이가 N인 두 개의 정사각형을 그렸어요. 어, 그러면, 어, 여기에 닮은 비는 몇 대 몇이 될까요? 평면 도형에서 닮은 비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라고 했잖아. 그치? 그러면, 음, 이 친구 닮은 비는 몇 대 몇? M 대 N이라고 이렇게 나오게 된다. 그쵸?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둘레 길이를 한번 보도록 할까? 둘레의 길이. 자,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둘레 길이의 비랑 넓이의 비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은요, 여기 왼쪽 사각형, 정사각형 둘레 길이 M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있으니까 사 엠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사 엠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는요, 역시 N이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으니까 몇 N 돼요? <laughs> 네, 사 엔 이렇게 되겠죠? 아, 그러면 사 엠 대 사 엔, 어, 사, 사 나누시면 아하, M 대 N 이렇게 되는구나. 그쵸? 자, 두 평면 도형에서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둘레 길이의 비도 역시 M 대 N 이런 흐름으로 간다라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넓이의 비 한번 보도록 할게. 자, 어, 넓이의 비도 M 대 N일까? 어떨까요? <laughs> 자, 먼저 왼쪽 정사각형의 넓이는요. 한 변의 길이가 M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M 곱하기 M 해서 M제곱 이렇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어, 한 변의 길이가 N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N 곱하기 N 해서 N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네, 그러면, 어, M제곱 대 N제곱 더 이상 뭐 정리할 게 없네요. 그쵸? 네, 그래서 닮은 비 같은 경우는 M제곱 대 N제곱 이렇게 되겠다. 정리해보자. 어, 서로 닮은 두 파-, 평면 도형에서 닮은 비가 M 대 N이라고 하면은요, 둘레 길이의 비 또한 M 대 N이고요. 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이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수학 노트를 준비해 주시고요. 개념 정리를 여러분들이 좀 할 거야. 칠십사 페이지 육 번에 서로 닮은 두 평면에서 두 평면에서의 비 되어 있잖아요. 네, 거기 상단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 노트에다가 한번 개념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. 네, 그 개념 정리된 노트 수업 시간에 갖고 오셔야 돼요. 그거 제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예제 오 번을 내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야. 자, 예제 오 번 먼저 살짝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예제 오 번 보시니까 어, 예제 오 번. 그냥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이에프랑 닮음이라고 하죠. 어우, 괜찮네 이거. <laughs> 닮은 비 몇 대면? 비씨랑 이에프랑 뭐예요? 자, 그냥 여기다가 그릴게요. A, B, C, 그 다음에 D, E, F. 자, 아, 비씨 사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이에프 팔 센티미터. 지금 보니까 두 개의 삼각형이 대응변이 이미 평행하도록 놓여져 있잖아. 그치? 응. 비씨의 대응변이 이에프야. 사 대 팔. 뭐야? 닮은 비 일 대 이 이렇게 되겠다. 그쵸? 자, 두 번째 넓이의 비는 뭐라 그랬지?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의 비는 제곱 제곱 일의 제곱 얼마? 이의 제곱 얼마? 자, 일 대 사 이렇게 되겠죠. 일 대 사만 써주셔도 되는데요. 어, 조금 형태 드러나게 여러분들 더 눈에 보이라고 선생님 일부러 이렇게 써준 거야. 자, 그렇다고 하면 자, 삼 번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얼마라 그래요? 육 제곱센티미터래. 그러면 삼각형 디에프의 넓이는요? 자, 암 육 제곱센티미터 대 삼각형 디이에프 넓이는 일 대 사야. 내항 곱하기 외항이 같으니까 얼마겠니? 내항 곱하기 외항 같으니까 아, 삼각형 디이에프 넓이는 이십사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네. 사실 뭐 비례식까지 안 가도 여러분들 풀 수 있었는데 아, 어떤 흐름으로 갔는지 정확히 한번 보여줬어요. 자, 칠십사 페이지 선생님이 설명 다 마쳤고요. 아까도 말했지만 상단에 있는 개념 정리 또박또박 바른 글씨로 개념 정리 노트에다가 해주시고요. 개념 확인 문제와 예제 육 번, 네, 개념 확인 문제 예제 육, 유제 육 번 문제 풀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개념 유형 이 학년 이 학기 개념 유형 칠십오 페이지 서로 닮은 두 입체 도형에서의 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선생님 정육면체 두 개 그렸어요. 한 모서리가 M, 그 다음에 N인 정육면체야. 자, 이 친구들의 닮은 비는요, 대응하는 변의 모서리의 길이의 비니까 몇 대면? 닮은 비는 여기다가 써주자. 닮은 비는 M 대 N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어, 겉넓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겉넓이.
겉넓이의 비. 자, 겉넓이는요. 먼저, 자, 여기요. 그 정육면체 한 면의 넓이가 m제곱 있잖아. 그치? 근데 m제곱이 몇 개의 면에 둘러싸여 있다? 육면체니까 여섯 개의 면에. 그쵸? 자, 같은 방법으로 이 정육면체 한 면의 넓이는 n제곱인데 그게 몇 개의 면에 둘러싸여져 있다? 네, 여섯 개의 면에 둘러싸여져 있다. 육 엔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자, 그럼 육, 육 나눠지니까 아, m제곱 대 n제곱 이렇게 되는구나. 그쵸? 닮은 비가 m 대 n일 때 겉넓이의 비는 겉넓이의 비는 m제곱 대 n제곱 이렇게 각각 제곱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부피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입체 도형은 입체 모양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공간, 그 뭔가 공간에 차지하고 있잖아요. 그쵸? 네, 해서 요 부피의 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부피, 부피 어떻게 구하죠? 어, 가로, 세로, 높이 곱해주시면 되죠. 그쵸? 자, 왼쪽에 작은 정육면체의 부피는 m 곱하기 m 곱하기 m, m을 세 번 곱하면 m 세제곱이라고 말해주죠. 자, 오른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한 모서리의 길이가 n인 정육면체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, 다들 n으로 같죠? n 세제곱 됐어요? 어, 부피의 비는 어떻게 됐다? 아하, m과 n을 각각 세제곱 해준 거구나. 그쵸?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부피비는 뭐라고요? 부피비는 m 세제곱 대 n 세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거. 알겠죠? 네, 어, 뭐 개념 설명 들을 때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 보여. 항상 도형 문제는 문제 풀 때가 <laughs> 상당히 좀 배신감이 들지. 칠십오 페이지 이역, 어, 요거도요. 역시 그 맨 위에 상단에요. 선생님 개념 설명한 거 노트에다가 한번 여러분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. 예제 육 번. 예제 육 번. 네, 예제 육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예제 육 번. 자, 예제 육 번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닮은 두 삼각기둥 에이비가 있대요. 에이비가 있어. A와 B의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이라고 하네요. 자, 거기서부터 출발한다. 두 개의 이제 삼각기둥이 있는 거야. 삼각기둥이 있는데, 어, 어떠냐면 그 두 개의 밑면이요, 정삼각형이래요. 네, 이렇게 그릴게요. 그리고 밑면의 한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어, 그러면 얘들아, 닮은 비는 몇 대면? 닮은 비는 삼 대 사, 그쵸? 삼 대 사고, 겉넓이의 비는 몇 대면? 제곱, 제곱 해주니까 구 대 십육, 그쵸? 그 다음에 부피 비는 몇 대면? 세제곱, 세제곱 해주니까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고요. 사의 세제곱 육십사 이렇게 돼요. 됐죠? 아, 대략 이것을 머리에 염두에 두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조금 더 우왕좌왕하지 않고 간단하게 풀 수 있겠죠. 두 삼각기둥 A와 B의 겉넓이의 비. 아하, 겉넓이의 비 이미 구해놨잖아. 구 대 십육. 그렇죠? 자, 두 번째, 어, B의 겉넓이가 삼십이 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기둥 A의 겉넓이. 음, 구 대 십육 중에서, 구 대 십육 중에서 뭐예요? B의 겉넓이가 나와 있네요. 얘가 나와 있죠? A 겉넓이 모르는 상황, B의 겉넓이 삼십이래요. 오호, 두 배 되어 있네요. 이 친구도 두 배 되면 되겠네요. 그러면 A 겉넓이는 A의 겉넓이 얼마가 되죠? 구의 두 배, 음흠, 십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. 됐죠? 네, 그 다음에 요거 일 번, 이 번까지는 지우도록 할게요. 네, 십팔 제곱 센티미터 나왔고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뭐 묻고 있니? 자, 삼 번 뭐래요? 두 삼각기둥 A와 B의 뭐 구하래? 부피비. 자, 부피비 우리 구해놨죠? 세제곱, 세제곱해서 아, 이십칠 대 육십사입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하면 사 번. 그러면 삼각형, 삼각기둥 A의 부피가 팔십일 세제곱센티미터라면 삼각기둥 B의 부피는 이십칠 대 육십사에서 오호, 여기 A가 팔십일 제곱, 세제곱센티미터래요. 그럼 B의 부피는 얼마일까요? 보니까 내항 곱하기 외항 해도 되는데요. 자, 전항끼리 여기 보시면 이십칠 곱하기 뭐예요? 삼 하면 팔십일 나오잖아. 아, 육십사에도 곱하기 삼을 해주자. 그쵸? 자, 그러면 B는 얼마가 나오나요? B의 부피 육십사 곱하기 삼 해주니까 백구십이 제곱센티미터 나오게 되겠죠. 백구십이 세제곱센티미터. 네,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선생님 예제 육 번 풀었어요. 여러분들 반드시 좀 이해 안 됐던 부분들 있으면 다시 한번 좀 돌려보시고요. 안 되면 꼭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시고, 네, 그렇게 해주도록 하세요. 여러분들은요, 개념 확인 문제, 유제 팔 번 문제 그렇게 풀어오도록 하겠습니다.